초미분들 레아 꾹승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의 술래잡기 맵을 3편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제가 원래 그 로블록스의 그 오징어 게임 맵이 있잖아요. 그거 해가지고 찍으려고 했는데 그 게임 그렇게 하다가 저작권 걸릴 수도 있으니까 네, 못했어요. 계획대로 못 돼서 정말로 죄송하고요. 네, 오늘은 일단 숨바꼭질 아니야, 근데? 숨바꼭질인데. 네, 이 맵은 숨바꼭질이랑 술래잡기가 섞인 그런 맵이에요. 그럼 뭐 이렇게 골라야 되나? 숨바잡기? 아니, 그건 좀 아니고. 술래꼭질? <laughs> 아니, 이상해. 아니, 그냥 숨바꼭질이 오히려 나오니까. 근데 왜 저번에 왜 술래잡기라고 그런 거지? 저번에 또 했을 때는 제목이 술래잡기였는데. 술래잡기로 하죠, 뭐 그냥. 뭐 술래잡기로 하자. 그냥 제 생각이 그냥 술래잡기고요. 네, 저는 근데 이 맵을 술래잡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일단 술래잡기라고 부르겠습니다. 6, 5, 4, 3, 2, 1, 땡! 가자! 와, 한 명 살아남았어. 이 사람 뭐야? 뭐 잘하겠지? 그만큼 많이 잡았다는 뜻은, 와. 아, 맵 고르는 건 6로벅스에 한번. 응, 안 사. <laughs> 안 사고 싶어. 로벅스, 어차피 로벅스가 없는데. 이거 까다로운데, 이거. 까다롭거든요, 이거. 오, 나 다행이다. 안 그랬다. 와, 나, 이, 스, 죄송합니다. 네, 가볼게요. Let's go. 아, 야, 밀지 마. 시작부터 밀면 안 되지. 헛! 자, 먹어주고. 여기 갈까? 그냥 제가 일단 동전을 좀 먹어야 돼요. 지금 UFO가 지금 저를 따라다니는데 왜 따라다니는 거지? 이제 여기서 동전 없네? 뭐야? 왜 동전 없어? 분명히 있었던 걸로 아는데. 이 기운은 뭐죠?
이제 어디를 숨을 거냐? 아, 모르겠어요. 얘들아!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? 얘들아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얘들아, 나랑 같이 가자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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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 괜찮아. 저쪽에서 뒤에 술래가 올 거예요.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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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얘들아, 지금 저기 있네. 그럼 나도 나무에 올라갈게. 같이 죽자, 그냥. 친구야? 너 왜 날 버렸니? 친구야, 너밖에 눈에 안 띄는데. 어차피 있네. 나무에 올라갈게요. 친구야, 같이 죽자, 우리. 너 눈에 띄는 것 같긴 한데. 친구야, 우리 할 수 있어. 알겠지? 할 수 있어. 뭐야? 뒤에 숨으면 낫지 않나요? 아, 뭐야, 이 친구야. 잠수 타네. 아. 잠수 타는 척 하는 거 봐. 근데 왜 이거를 왜 잠수 탄다고 말을 할까요? 잠수 타는 건 그거 아니야? 물에 잠수하는 거? 네, 아니고요. 보자, 펫. 아, 간지난다. 아, 사고 싶다. <laughs> 시얼. 뭐야? 시얼! 어? 살까요? 살까요? 아, 사고 싶은데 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 사고 싶은데? 사고 싶은데요. 사고 싶은데. 사고 싶은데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와, 이거 간지난다. 이거 사자. 나이스! 샀다. 자, 됐다. 샀어요. 이제 제 펫은. 뭐야? 야! 샀잖아, 왜? 뭐야? 어이구. 아, 사기. 이거. 된 거야? 됐다. 아니, 뭔데? 야! 야. 아, 사기당했잖아. 야! 야, 이 나쁜 놈. 아니, 샀잖아요. 왜 그래요, 저한테. 자식. 야, 샀잖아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사기당했어. 설마 이거 하는 도중에는 못 바꿔요? 시작하는 도중에는 못 바꾸죠? 아, 뭐, 아니, 뭐 그딴 게 어딨어. 내가 그냥 용서해 줍시다. 아니지, 내가 사과를 해야지. 죄송합니다. 그렇다고 이건 아니잖아요. 지금 바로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네요. 자, 이 판 끝나면 그냥 바로 영상 녹화할게요. 제가 조금, 네, 지금 어디로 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이 판만 하고 바로 끝내겠습니다. 아, 잠수 타지 말라니까. 이러면 이거 노잼 영상 되는데. 어떡해. 지금 시간 넘는데 어떡해, 그냥. 에이, 그냥 올려, 그냥. 그냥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그냥 찍으면 되지. 아니면 초반에 그 관전 영상 그거 봐서 하니까 그냥 그거. 아이, 뭐 이딴 게 뭔 영상이야, 이씨. 아, 유튜브 각이 안 잡히잖아. 아, 유튜브 각이래. 너 뭐하는 놈이야? 아, 놈이래. 아, 죄송합니다. 말이 너무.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랩바. 빠빠빠빠빠.